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그 바닷가에 그 말 한 마리 있었잖아요. 말순이. 말순이가 실종됐다고 사라졌다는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바닷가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기차 지나가고 나서 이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열려라. 자, 우리 말순이 저쪽에 놔뒀었거든요. 쭉 가볼게요. 어? 여기 있었는데? 말순이 분명히 여기 있었거든요. 말순이 어디 갔지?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말순이랑 가장 친한 트럭으로 말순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카메라 요렇게 바꿨으니까 요거 한번 해봐야지. 출발! 말순이 찾으러 출발! 오랜만에 트럭을 운전해 보는데 여러분, 이 트럭이 말순이랑 가장 친한 거 아시죠? 예전에 영상 보시면은 이 트럭이 말순이도 태우고 시내 구경도 시켜주고 그랬었는데 이 트럭이 그래서 말순이랑 가장 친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 돼! 아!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늦었습니다. 한마터면 끼울 뻔했어요. 기차 지나가고 열려서 트럭으로 다시 말순이 있는 데를 와봤는데, 자, 트럭이 왔어. 말순아, 어딨니? 트럭이야. <laughs> 트럭! 오, 말순아! 여러분, 말순이가 다시 돌아왔어요. 트럭 목소리를 들었나봐요. 트럭이랑 친하거든요. 말순아, 오랜만에 내가 태워줄게. 가자! 타라! 브라! 좋아, 좋아! 역시 트럭이랑 말순이는 친한 사이예요. 예전에 태풍이 몰려왔을 때 말순이 혼자서 비 맞고 있을 때 이 트럭이 말순이를 태워가지고 지하주차장까지 데려다 줬었거든요. 역시 말순이는 트럭을 사랑하나 봐요. 트럭이 오니까 금방 어디 나타났네. 어디 갔다가. 좋아, 좋아. 우리 말순이 언제까지나 우리 함께 있자. 내가 사실 여러분 3D 운전교실 용량이 부족해서 말순이 지웠었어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 모르실 줄 알았는데 많은 분들이 말순이가 사라졌다고 제보를 해주시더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말순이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네요. 아이고 참. 아무튼 말순이 앞으로는 안 지우도록 노력하겠고요. 말순이 트럭으로 가끔씩 산책 좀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순이 태우고 이거 새로 나온 카메라 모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거 오, 좋아 좋아. 그래, 이거야. 자, 이쪽으로 갈게. 잘가. 잘가, 얘야. 빠이빠이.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말순이 허락도 없이 지워서 죄송합니다. 네, 요거 지금 이 버전은 말순이가 다시 생겨나는 버전은 버전 17.3 업데이트 할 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다시 바닷가에 말순이 놔둘 거고요. 트럭으로 태워서 데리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